안녕하세요. 아마돈TV 꿀꿀이 아빠 대랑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배당주 끝판왕, 배당왕에 대해서 제가 특별히 고른 우리에게 친숙한 기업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코카콜라입니다. 코카콜라 모르시는 분들은 안 계시지만 그 음료 이외에 그 회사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꽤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첫 번째 배당왕 주식으로 코카콜라를 선정했습니다. 뭐 코카콜라 잘 아시죠? 당연히 뭐 콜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콜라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 제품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 저희 아이들도 즐겨 마시는 주스인 미닛메이드, 특히 오렌지 주스, 사이다인 스프라이트, 커피인 조지아, 스포츠 음료인 파워에이드, 그리고 뭐 제가 즐겨 마시진 않는데 이온 음료인 토레타, 이 모든 것들이 다 코카콜라 제품입니다. 그 많은 분들이 코카콜라하고 펩시하고 비교를 하시는데 사실 그 음료 시장에서 코카콜라는 절대적입니다. 펩시는 음료뿐만이 아니라 스낵, 음료와 스낵 회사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토스, 도리토스, 선칩, 어, 그리고 전세계 감자칩 일 위인 레이가 모두 펩시 제품입니다. 제가 배당왕 중에서 코카콜라를 추천드린 이유는 주린 입장에서 세 가지, 그리고 투자자 입장에서 세 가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주린이 입장입니다. 첫 번째로 주당 가격이 육십 달러 미만이고 변동성이 그리 크지 않아서 매주 한 번씩 정기적으로 매수하기에 적당합니다. 환율은 현재 한 천백오십 원 정도 계산했을 때 수수료 다 포함하고 하면 대략 한 주당 칠만 원 정도 투자금이 필요합니다. 물론 뭐 한 주가 아니라 뭐 요새는 소수점으로 사는 그런 주식 방법도 있는데 우리 주린이들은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한 주를 사보는 경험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내가 잘 아는 기업이라서 변동성이 발생해도 불안하지가 않습니다. 그 이 피 같은, 우리 피 같은 돈을 투자하고 나서 그 제일 불안할 때가 언제냐? 그러면 인터넷 기사에서 내가 투자한 기업의 악재를 보았을 때입니다. 그 가령 이제 최근에 이제 코카콜라의 가장 악재는 뭐 그 위에 이제 보시는 기사들처럼 <laughs> 호날두가 기자회견장에서 코카콜라를 이제 옆으로 치우는 그런 행동을 해서 이제 주가가 급락했다, 뭐 이런 뉴스들이죠. 이런 신문 기사만 보면 어우 뭐 큰일 나, 난리가 나, 난리가 났어요. 스포츠 스타의 뭐 예상치 못한 행동으로 시가총액이 뭐 사조 원이 날라갔잖아요. 이것만 단편적으로 보시면 어 뭐 걱정이 태산이죠. 아, 괜찮을까? 코카콜라 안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단순한 해프닝 성격의 악재였기 때문에 사실 거의 바로 회복했고요. 현재 칠월달 말 기준으로 했을 때는 그때보다 지금 주가가 더 높습니다. 만약에 코카콜라가 아니라 내가 잘 모르는 사업에 그런 기업에 투자했다면 이런 악재에 몹시 불안하고 막 초조하고 이렇게 됩니다. 악재를 본 후에 좀 시간이 지나서 돌이켜보면 어? 피자나 햄버거 먹을 때 당연히 콜라 먹어야 되잖아요. 호날두가 뭘 하든 간에 단기간에 매출에 영향을 줄 가능성은 매우 적다. 이 사실이 본능적으로 깨닫게 되죠. 뿐만 아니라 콜라 이외에도 다른 모든 종류의 음료에서도 코카콜라의 지위가 매우 절대적입니다. 이 또한 내 불안함을 잠재워줄 요소입니다. 세 번째로는 코카콜라는 전설적인 투자의 대가 워런 버핏이 무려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지금까지 무려 삼십사 년간 보유한 종목입니다. 워런 버핏이 투자하고 장기 보유한 종목이라면 아, 주린이 나도 똑같이 똑같이 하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공부해서 종목 발굴하고 투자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검증된 투자의 대가를 따라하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주린 입장에서 세 가지를 정리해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주당 가격이 꾸준하게 장기 매수해서 가져가기에 적당하다. 두 번째, 시장에서 악재가 터져도 내가 불안함이 좀 적다. 왜? 내가 잘 아는 회사니까. 세 번째, 워런 버핏도 산 주식이니까 장기 매수하면 그리고 이걸 보유하면 내가 이득 볼 확률이 매우 높다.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어, 그리고 좀 투자자 입장에서의 좀 기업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 같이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 함께 돈벼락 맞고 삽시다.